2026년 을축월 모든 일이 유독 순조롭게 풀리는 세 가지 띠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이달은 겉으로 보기엔 조용해 보여도 실제로는 막혀있던 흐름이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일이 저절로 이어지는 달입니다. 애써 밀어붙이지 않아도 사람, 돈, 기회가 제자리를 찾아가듯 맞물립니다. 특히 일부 띠에게는 왜 이렇게까지 순조롭지? 라는 말이 나올 정도의 흐름이 들어옵니다. 을축월의 핵심은 안정과 회복, 그리고 연결입니다. 그동안 꼬였던 인간관계가 정리되고 멈춰있던 계획이 다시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억지로 선택하지 않아도 답이 보이고 불안보다 확신이 앞서는 달이죠. 이런 달에는 괜히 욕심을 부리기보다 들어오는 흐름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큰 복이 됩니다. 이번 달에 운이 풀리는 띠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애써 버티던 시기를 이미 지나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을축월에는 시험이 아니라 보상의 형태로 일이 움직입니다. 갑작스러운 행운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정리와 성과로 나타나기 때문에 체감 만족도가 매우 큽니다. 특히 일과 관련된 부분에서 변화가 큽니다. 계약, 이동, 제안, 협업 같은 이슈가 부드럽게 이어지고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말 한마디, 선택 하나가 괜히 꼬이지 않고 이렇게 가는 게 맞았구나라는 확신이 뒤따릅니다. 금전 역시 큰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안정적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연애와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게 되고 오해가 풀리거나 자연스럽게 거리가 정리됩니다. 남길 인연과 흘려보낼 인연이 명확해지는 달이기 때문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이제 2026년 을축월의 모든 일이 유독 순조롭게 풀리는 세 가지 띠 결론으로 공개합니다. 3위 말띠 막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풀리며 사람과 기회가 이어져 흐름이 한결 편안해지는 달. 2위 닭띠 선택마다 결과가 따라오고 일금전 모두 안정 속에서 성과가 쌓이는 시기. 1위 소띠 노력의 결실이 한꺼번에 드러나며 모든 일이 제자리로 맞춰지는 최고의 흐름.